평화롭게 다음 영상 주제를 선정하던 와중 흥미로운 댓글을 발견했습니다.
파티모드 히든 업적 조건에 대한 영상 만들어주실 수 있나요?
전 영상에서 디스코드의 몇 가지 기능에 대해서 다뤘었는데 그중 파티 모드에 관한 내용이었습니다. 다시 한번 파티 모드에 들어가서 확인해보는데 이건 못 참죠. 그래서 이번에는 파티 모드의 숨겨진 업적 클리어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. 평소 스팀 도전과제도 밥 먹듯이 클리어하는 저에게 이 정도는 식은 죽 먹기는 개뿔 사실 하나도 모르겠어서 오픈북의 힘을 조금 빌렸습니다. 사실 이 도전과제는 어쩌다 보니 지난 영상에서 클리어가 됐는데 콤보 총점 육십사 점을 받으면 클리어가 됩니다. 이외에도 대부분 점수에 관련된 업적들이라서 보기 편하게 한 번에 정리해두겠습니다. 여기서 주의할 점이 두 가지가 있는데 콤보 점수를 넘어가면 안되고 정확하게 점수를 맞춰야 된다는 점과 마지막에 입력하는 엔터키에도 점수가 플러스 일 점이 되기 때문에 원하는 점수에서 일 점 낮은 상태로 콤보를 끊어야 됩니다. 근데 이 히든 업적들 중에서 단 한 가지, 클릭해서 무료 상품을 받으세요 라는 업적만 색다른 클리어 조건을 가지고 있는데요. 파티 모드를 들어가게 되면 설정 탭에 이렇게 파티 모드 탭이 생기게 되는데 이 파티 모드 탭을 백 번 클릭하시면 됩니다. 중요한 건 파티 모드 탭을 광클해야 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탭과 번갈아 가면서 눌러야 한다는 겁니다. 여튼 백 번이니까 계속 이렇게 너우씨 놀래라.